안녕하십니까, 분석남입니다. 오늘은 문답에 대한 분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전기기사 공부하는데 문답 회독이 의심스러우시다고요? 의심할 필요 전혀 없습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문답하는 이유는 배경지식의 창조입니다. 뭔 개소리 하냐 하실 수 있는데, 일단 전기기사 시험이 문제내행식이며 문제내행식 자체가 똑같은 문제를 계속해서 낸다는 말입니다. 똑같은 문제가 나오는데 답도 똑같이 나오지 않습니까? 뭐 좀 꼬아봤자 숫자나 단위 그런 거밖에 안 바뀝니다. 그래서 제가 저번에 문답 문답 회독으로 돌려야 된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앞서 얘기했듯이 암기란 무의식에서 지식을 의식적으로 꺼내는 잘 훈련된 행동이라 했습니다. 근데 그 무의식에 배경 지식이 없으면 이해고 암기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배경 지식을 무의식에 집어쳐 넣어야 암기가 된다는 말입니다. 왜 그렇게 되냐 라고 물어보신다면 암기가 원래 그렇습니다. 원래 자기가 알고 있던 것에 새로운 걸 엮어서 외우는 게 암기죠. 그래서 알고 있던 것이 뭐냐? 알고 있던 것은 배경 지식이다. 그렇다면 원래 아는 게 없으면 암기가 안 되냐? 라고 물으실 수 있는데 그렇습니다. 원래 아는 게 없으면 암기는 아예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은 자신이 알고 있던 것에 엮어서 외웁니다. 그리고 분명히 이러신 분 계실 것 같은데, 어? 나는 이해를 해서 문제를 푸는데 뭔 개소리 하냐 하실 수 있는데, 그 이해조차도 그 이해를 하기 위한 요건이 무의식의 배경 지식이 들어있어야 이해가 가능한 겁니다. 무의식의 장기 기억으로 저장된 걸 끄집어내서 엮어서 이해를 하는 것입니다. 예, 그게 소위 이해를 하면 단순히 암기한 것보다 오래 기억에 남는 이유가 무의식의 배경 지식이랑 엮어서 이해를 해서 오래 기억에 남는 겁니다. 그렇다면 문답을 하는 이유는 문답을 반복해서 그 지식을 무의식에 집어넣으면 그게 새로운 배경 지식이 돼서 암기 이해를 더욱 쉽게 해서 문제 자체가 암기가 된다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회독하는데 시간이 줄어들고, 회독 시간이 줄어들면 잘만 하면 합격하겠다는 생각에 도달하게 됩니다. 제 말이 이해가 안 가시는 분들에게 예를 들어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낳은 지 얼마 안 된 애기가 있다고 칩시다. 근데 그 애한테 부모가 한글을 가르치지 않습니까? 근데 그 애가 한글 자음 모음 배우기 전에 뭐 엄마, 아빠 단어 하나하나 알고 있습니까? 아니죠. 그냥 닥치는 대로 따라해서 쓰지 않습니까? 한글 자음 모음 그거는 의미 자체가 없는데 우리도 지금 쓰고 있지 않습니까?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오. 가나다라 마바사 아자차카타파 아에이오 좀 이상하게 보일 수 있는데 저희는 이러한 자음 모음이 무의식안의 배경 지식으로 있기 때문에 한글을 이해하고 암기를 할 수 있는 겁니다. 거기에 도달하기 위한 과정으로서 무수히 많이 끄집어내는 훈련을 해서 이 자음 모음으로 한글을 이해하고 암기하지 않습니까? 이게 앞서 말한 문답법을 하는 이유입니다. 막말로 이 자음 모음이 우리의 무의식안의 배경 지식에 없었다면 우리는 한글 자체를 이해할 수도 암기할 수도 없는 것입니다. 결론은 한글 자음 모음을 익힐 때는 닥치는 대로 따라서 쓰는 것, 말하는 것, 듣는 것 등 인풋, 아웃풋을 무수히 반복해서 무의식안의 배경 지식을 만들었다. 그와 마찬가지로 기사시험도 배경 지식을 만들기 위해 인풋, 아웃풋인 문답법을 해서 하는 게 옳다라는 말입니다. 끝으로 221 기사시험 스터디방 운영 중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고정 댓글을 참조해 주십시오. 저도 공부 쉬는 시간에 공부하다가 공부 방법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